lineage 투 The Charm of 위브. 자, 위브 대 슈리블리, 슈리블리블. 음? 자, 상당한 빅게임입니다. 어, 단검이죠. 자, 단검이에요. 슈리, 슈리가 단검이네요. 어, 세기의 대결이에요. 엘카 혈맹, 엘카 소속, 엘카 소속 제조, 슈리블리블입니다. 슈리블리, 슈리블리. 자, 일단 자빠져 있는데, 자빠져 있는데, 소리 키고요. 일어나봐. 야, 일어나봐. 일어나보라고. 어디 형 앞에서 자빠져 누워갖고. 일어나. 어? 형이 차마 일으켜 세우게 하지마. 일어나. 응? 일어나라고. 새끼 봐라. 놀자, 놀자. 여기서 확 밟아버릴까? 잠깐만. 이 새끼가. 대가리를 밟아야지, 대가리. 어. 아, 잠깐만. 자, 자리를 다시 잡자. 좋아. 딱 머리 위에서. 자근자근. 음. 일어나. 일어나라고. 자, 일단은 이렇게 세워볼게. 일단 이렇게 세워볼게. 아, 죽어버렸어. 아, 이거 죽으면 안 되지. 어, 정말 급 피곤한 것 같은데. 죽으면 안 되지. 한 방에 죽으면 안 되지. 갖고 놀아야 되는데. 어디 갔어? 일단 하이드를 한 것 같은데요. 여기 그대로 자빠져 있네요. 잠깐만. 이번에는 각을 잘 잡고 딱 머리 위에서. 어, 여기, 여기. 아, 잠깐만. 다시. 다시 각을 딱 잘 잡고 머리 위로, 머리 위로. 그렇죠. 아, 이게 아직 부족해요. 그렇죠. 딱 여기에요. 여기, 딱 여기, 딱 여기. 딱 여기서 밟아줘야죠. 자근자근. 자근자근. <laughs> 안 맞아, 안 맞. 음. 드디어 슈리를 만났네요. 어? 일어나. 일어나라고. 응? 일어나봐. 빨리. 주먹으로요? 아, 잠깐만. 무기를 그러면, 아, 이게, 아, 전탄도 좀 빼고, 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죽지 마라. 자, 일단, 사일 걸었고요. 스턴. 새끼가 어딜 갈라고. 루트까지 비벼줘야죠. 음.
야, 이거 좋다. 어? <laughs> 짜, 짜지세요. 아우, 십 점짜리. <laughs> 십 점짜리, 그래도 십 점짜리네요. 어? 사섭. 아, 바엘이다. 아, 나 이렇게 용삼이만 이렇게 잘 만나냐. 뭐, 용삼이랑 뭐가 있나봐. 응? 하... 저 새끼 업그레이드해서 졸라 아플 건데. 하, 여간 불편한 게 아닌데. 가보자. 가자! 바엘이. 누구 형이다. 이걸 지금 쓸 게 아닌데. 씨. 아, 저 그지 마냥 도망다니는 거 좀 보소. 게임 어떻게 이렇게 풀어가냐. 야, 한 대만 때리면 돼. 한 대면 진짜로 한 대만 돼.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일단 이겼어요. 자, 용삼이. 백고 맞춰 대 기조 경기 한 경기 보러 가시죠. 자, 오십이 서브입니다. 오십이 서브. 백고 맞춰 대 기조. 자, 기조형 부주죠. 어, 상당히 목소리가 아주 아름다우신 기조형님 부주입니다. 그리고 백고 맞춰. 이거는 수-, 어, 아무튼 오십이 서브. 자, 중립적인 성향이라고 오십이 서브 분들은 다 보고 그리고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랑혈맹의 기조. 그리고 블러디 서버의 오십이 서브. 백고 맞춰. 자, 백고 맞춰 엑셀 중이고요. 자, 얼터에 자, 인스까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앞으로 전진해야죠. 공격적으로 플레이해도 괜찮습니다. 자, 기조형. 자, 올림, 올림, 아마 오늘 처음 뛰시는 분이거든요. <laughs> 오늘 기조형이 부재라고 해서 오셔가지고 올림 뛰고 계신데, 올림 처음 뛰시는 분입니다. 근데 캐릭이 좋아갖고 웬만하면 막 다 때려잡고 하더라고요. 자, 일단 뺑뺑이 들어간 상황. 자, 계속 맞아주면 안 되죠. 자, 세븐 무기를 한번 돌려주면 좋겠는데, 아, 그냥 맞다이를 떠버리네요. 자, 화랑혈맹의 기조. 그리고 오십이 서브에 백고 맞춰. 자, 데미지, 도트 데미지 쭉쭉 들어가고 있는 상황. 자, 몇 대 더 때려야죠. 자, 기조 탄자. 탄자를 못 뚫죠. 자, 더블 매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셔츠 무적. 셔츠 화력기까지 나와 있는 상황. 백고 맞춰. 자, 더블 매지로 그냥 화력발로 밀어붙이는 기조입니다. 뭐 아무것도 안 하죠. 그냥 스파이크만, 스파이크, <laughs> 스파이크만 진짜 날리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거의 뭐 시즈 탱크죠.
이대로 끝내나요? 아, 탄자인데, 아, 이거 뭐 그냥 뭐 없네요. 뭐 없어요. 거의 뭐 이건 탱크 모드예요. 탱크 모드. 그냥 가서 때려버리네요. 음, 역시 우리 화랑혈맹 유저들 강력합니다. 자, 이렇게 백호 맞춰 탄자 중이고요. 자, 뿅뿅이 걸려있는 상황. 야, 벽 대고 비빌질도 안 해요. 근데 왜 망토를 안 찾았을까? 기조 형님 망토를 안 찾네요. 망토를 안 찾어요. 자, 세븐 스턴 걸려가 있고 뿅뿅이 걸려가 있고 그대로 막 내리꽂는 기조입니다. 안 뚫리면 되는데, 자, 야, 몸빵이 근데 상당히 좋네요. 백호 맞춰가. 어, 그대로 경기를 끝내버리죠. 음. 야, 이거 오십이 섭.
영수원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 수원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원형님. 야, 이게 새로운 애들이 들어오니까 경기가 좀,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더 쫄깃쫄깃해지네. 뭔가 뉴페이스, 뭔가 뉴페이스가 들어왔단 말이죠, 올림에. 오늘 경기를 좀 안 하더라도 준비를 좀 해볼게요. 일단 오십이 섭 애들 그 왁굴 좀 받아, 봐야 되니까. 자, 아더왕. 아더왕이라고 있네요. 오십. 동네 아는 제조하고 지광이 경기를 보러 가죠. 동네 아는 제조 대 지광이. 자, 블러디섭에, 블러디섭에, 뭐, 지광, 그리고 동네 아는 제조. 어? 얘들 왜 안 싸우죠? 이거 무슨 시츄에이션, 시츄에이션이죠? 아닌가요? 자, 동네 제조 막 맞고 있어요. 이야, 동네 제조 뚫어 죽였어. 야, 동네 제조 잘 안 뚫릴 건데 동네 제조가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 같은 느낌 같은 느낌인데 셔츠 생존기까지 썼거든요. 왜 가만히 있었을까? 하이드 중이었나? 하이드 중이었나? 어, 못 봤어요. 자, 아무튼 자, 뉴페이스 지광님 활약이 상당합니다. 자, 블러디 서버. 자, 동네 실내에 걸린 상황 탄자 바로 뚫렸죠. 퍼시 시전했고요. 더블 매지 나와있는 상황. 자, 스턴 들어가고 지광이. 자, 카운터 중이고요. 자, 대반 상당하죠. 대반 상당하죠. 동네 뭐라도 해야 됩니다. 셔츠 갈아차고, 셔츠 갈아차고 뭐라도 해야죠. 자, 일단 카운터 중이고요. 자, 셔츠 갈아차고 무적 나왔죠, 지광이. 자, 동네도 셔츠 갈아차고 셔츠 스킬이 나와줘야 되는데 과연 나와줄지, 그 정도 컨트롤이 될지 안 될지. 자, 셔츠 엑셀까지 코어 버프 두 개가 날아간 상황. 지광이 과연 뚫어낼 수 있을지. 야, 이걸 힘으로, 야, 오딸 떴죠, 지광이. 오딸 떴고, 자, 동네 탄자 둘렀고요. 아, 두 번째 판은 동네가 잡아내네요. 동네가 잡아냈어. 야, 이러면은 셔츠 갈아차고 셔츠 스킬까지 다 뺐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실 위자가 결코 불리하지 않아요. 결코 불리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빅 게임이네. 동네 제조가 우리 본섭에서도 이렇게 밀리지 않는 위자거든요. 상당히 강력한 위자인데, 어, 지광이가 동네 제조를 한 판 이겼어요. 자, 블러디섭 지광님.
자, 탄자 같이 둘렀고요. 자, 지광 엑셀, 동네 탄자. 자, 뭔가 풀어내야 되는데 지금, 아, 엑셀 좋고요. 자, 엑셀 좋고요. 동네 엑셀 좋고요. 카운터 중이고, 천상의 탈리스만까지 찬 아주 짱짱한 단검 같습니다. 자, 카운터 중이고, 크리스탈. 자, 일단은 데미지를 못 준 거로 확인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카운터 중. 자, 동네 스턴 걸려 있고요. 퍼시. 자, 퍼시 가지고 안 되죠. 뭔가 생존기가 나와. 크리스탈 뭐든 나와줘야지. 셔츠 무적이라도 뭐든 나와줘야 되는 동네 생존기 안 쓰죠. 아끼다 뻥, 아끼다 잘못됩니다. 자, 셔츠, 셔츠 엑셀. 자, M 채웠고요. 자, 공격 들어갑니다. 자, 세븐을 돌려야 되는데, 자, 코어 버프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코어 버프 날아가지 않았고, 자, 단검 중요한 스킬이죠. 자, 마이트 모탈이 날아갔는데 마이트 모탈 아직 쓰지는 않고 있네요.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마이트 모탈 없으면 스킬 잘 안 들어가죠. 마이트 모탈 해야 됩니다. 지광이 마이트 모탈 해야 됩니다. 지광이 마이트, 아, 마이트 모탈을 결국 안 하네요. 왜 안 했을까요? 왜 안 했을까? 자, 궁수로 알고 있는데 저희 화랑혈맹 히바왕단님을 만났죠. 자, 지금 히바왕단님, 자, 그리고 다원형이네요. 야, 다원형 뭐 무기 때깔이 삐까번쩍하네. 망토도 차고 있고. 노란색 마크 첸첸첸첸이 우리 다원형 같네요. 음, 어, 화력이 뭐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이거 뭐 판가름이 안 되네요. 자, 유심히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다원형. 자, 이 차전. 야, 이거 애들 경기 상당히 쫄깃쫄깃한데 이 지광님이 경기를 피하지 않고 들이대버린단 말이에요. 경기가 상당히 쫄깃쫄깃해요. 자, 동네 아는 제조 그리고 지광님입니다. 아, 소리가 안 나오네. 자, 동네 엑셀 중이고요. 자, 실렌 스턴 박아놓은 상태에서 세븐 스턴 걸고, 자, 지광이 엑셀. 자, 동네 더블 매지 나와있는 상황. 셔츠 화력까지 나와있고요. 코어 버프를 하나 날려야지 동네는 좀 편안하게 경기를 끌어갈 수 있는데 카운터 시전했, 카운터 시전했습니다. 자, 파랑 얼터까지 시전을 했고요. 엔젤까지 깐 상황. 이 타이밍 피해야 될 타, 타이밍이죠. 자, 동네 제조 피해내야 됩니다. 자, 지광이 화력으로 승부를 보려고 들이대고 있고요. 동네 제조 도망 다니고 있죠. 노비 스타일로 게임을 풀어가고 있는 동네 아는 제조입니다. 음. 스타일 있죠. 자, 자, 디버프이 걸려 있어요. wound가, critical wound가. 자, 동네 제조 엑셀로 풀어내고 이미 M이 많이 털렸나 봅니다. 셔츠 엑셀을 뽑아냈죠. 자, 동네 제조 아직 뭐 그렇다 할 데미지를 못 넣고 있어요. 자, 카운터 없는 이 상황이 사실 쑤셔 박을 타이밍인데 벽을 대고 그냥 한 타이밍 쪼개는 것도 괜찮은데 거기서 노비 스타일로, 어? 노비 올림을 지금 하고 있는 동네죠. 자, 일단 데미지는 줄 만큼 줬는데 시간을 끌어보겠다는 거죠. 자, 삼십 초 무적 같은 거 시전을 하고 시간을 끌어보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자, 세븐 돌리면서 <laughs> 시간을 끌고 있는데, 자, 지광이 어쩔 줄 몰라 하죠. 자, 동네 제조 일단 잡혔어요. 잡혔는데 지금 루트가 걸린 상황. 야, 동네 제조 워프로 피해냅니다. 워프로 피해내고 남은 시간은 구 초, 구 초 안에 뚫어낼 수 있을지. 아, time over네요. Time over. 아, time over가 아니라 케이오네요. 케이오. 갑자기 데미지가 훅 하고 들어갔네요. 갑자기 데미지가 훅 하고 들어갔어요. 자, 나갔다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소리가 안 들리네요. 자, 자, 두 번째 경기 보러 갑니다. 두 번째 경기. 동네 아는 제조 그리고 지광이. 첫째 판은 동네 제조가 이겼어요. 자, 두 번째 경기. 이 라운드죠. 야, 지광님이 상당히 공격적이에요. 위자를 상대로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공격적으로 아주 다가서고 있습니다. 자, 동네 제조 탄자를 쓴 상황. 자, 지광님 같은 경우 요거 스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디번 무적 스킬을 지금 사용을 했고요. 팬터마이즈죠. 팬터마이즈. 자, 어, 삼십 초 무적 나왔죠. 삼십 초 무적 나왔어요. 자, 시간을 끌겠다는 동네 제조의 의지죠. 야, 이거 스턴 걸고 지원을 빼줘야 되는데 지광님 뭐 지원은 아직 안 쓰시나? 자, 안 쓰고 그냥 막 쑤시고 있죠? 이러면 안 되죠. 삼십 초 무적 빼줘야 됩니다. 아, 그러, 아직 그거를 지원은 준비를 안 하셨나봐요. 지원은 준비를 안 하셨나봐. 야, 동네 제조 공격 들어가죠. 자, 가넷으로 한번 막아낸 것 같고요. 지광이 탄자 중이고요. 데미지는 안 들어갑니다. 자, 데스브레스 한번 걸어주면 되죠. 자, 카운터 중이고요. 야, 대반 심해요. 대반 심해요. 자, 대반 심해. 동네 이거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야, 지광, 아, 데미지로, 데미지로 보내버리네요. 데미지로. 자, 동네 아는 제조의 자, 이 차전. 이 차전도 동네 아는 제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지광님 같은 경우는 이제 본섭 유저들을 상대로 해서 출혈전을 하는 거를, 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동네 제조 정도면은 거, 어, 수준이 좀 있죠. 아, 자, 이 경기 빅게임입니다. 배후 대 지광이. 지광이가 몇 렙이죠? 지광이가? 아, 자꾸 잠깐 지광이 지광이 하니까 좀 그렇네. 지광님이 몇 렙이죠? 자, 전체 그냥 생략하고 가겠습니다. 지광님이 몇 렙일까요? 자, 경기 시작 십 초 전입니다. 화랑혈맹의 배후, 그리고 블러디 서버의 지광. 자, 선 하이드를 한 것 같은데 뭐 걸렸나 보네요. 배후 엑셀의 카운터 중. 자, 배후 엑셀 얼터 나왔고요. 지광이 카운터 중이고요. 자, 배후 엑셀 두 번째 엑셀까지 나왔습니다. 자, 지광이 일단 막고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역시 우리 화랑혈맹 단검들 쏴라 있습니다. 쏴라 있어요. 쏴라 있어요.
지금 지광님이 블러디섭의 어, 대가리라고, 백십일 렙인가요? 어, 대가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대로 잡아버렸습니다. 자, 백십 렙 배후, 화랑혈맹의 배후. 자, 근데 지, 저희 지광님이 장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천상까지 차고 있을 정도면 장비가 어마어마하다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하이드고요. 자, 지광 하이드. 배우님도 하이드입니다. 자, 모래시계까지 먹고 있는 거 보니까 사냥하다 급히 오셨나 본데, 자, 첫째 판은 우리 화랑혈맹 배우님이 이겼고요. 자, 두 번째 판 양측 다 하이드 상태입니다. 고스헌터 그리고 윈드라이드 대결이죠. 자, 배우는 윈나. 자, 카운터, 배우 카운터 나왔고요. 어, 지광 나와 쑤시죠. 카운터 중인데 나와 쑤시죠. 아, 지배자마자, 아, one shot 들어왔네요. One shot. One shot 들어갔네요. 데미지 상당한 것 같습니다. 데미지가 상당한 것 같아요. 음. One shot이 들어왔네요. 자, 일 대일 상황. 배후 대 지광. 야, 이거 박빙인데요. 배후 대 지광. 라운드 쓰리 스타트. 오, 엑셀! 지광이 엑셀! 아, 배후 엑셀! 카운터 중! 탄자 중! 자, 두 번째 셔츠 엑셀까지. 야, 들어가네. 뚫고 들어가네. 들어가. 이건 들어갈만하지. 들어갈만하지. 가지! 가야지! 아, 여기서 자빠링! 자빠링을 하네요. 자빠링을. 아, 한방 one shot! 야, 이거 단검전 쫄깃쫄깃하네요.